피플앤컬처팀
많이 사랑해 주시고 <laughs> 모집하고 있어요. <laughs> 잠시만요.
모집하고 있사오니 <laughs> 있사오니. 안녕하세요. SPC 피플앤컬처팀 정지윤입니다.
심지용이라고 합니다.
이엔티제이입니다. T.
엔프피입니다. F. <laughs>
분위기는 굉장히 시끄럽고
시끄럽고 <laughs> 어떤 분들이 듣기에는 좀 엉뚱하고 좀 허무맹랑하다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걸 현실화시키는 게 저희 팀입니다.
저희 팀은 원래 기업문화혁신 티에프라는 티에프 조직으로 시작이 되었는데요.
팀 이름을 지을 때 저희 팀한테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하다가 사람과 문화 이 두 가지가 중요하다.
사람과 문화 모두를 담을 수 있는 피플앤컬처 팀이 되었습니다. 네, 저희 팀은 전사 기업문화와 SPC 주 기업문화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기업 문화 여러 주요 키워드들을 중심으로 활동들과 캠페인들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전사 임직원 가족과 지인을 초청하는 클래스를 진행했었고요. 또 축구나 볼링 같은 체육대회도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전사 주니어보드 통합 워크샵을 통해서 임직원 바자회도 진행을 했었습니다.
주니어보드는 매우 많은 사회에 존재하고 있는데요. 주니어 직급의 직원분들이 모여서 기업 문화에 관한 여러 임직원분들의 목소리를 듣고 그리고 그 목소리에 기반으로 여러 활동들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조직입니다.
그중에 가장 좋았던 반응이
제 생각에는 바자회인 것 같습니다. 바자회 같은 경우는 전사 주니어보드 친구들이 직접 기획을 한 행사인데요. 임직원의 물품을 기부받아서 판매 수익을 기부단체에 기부하게 되었습니다. 온라인은 서버가 터질 정도로 인기가 많았고 오프라인 같은 경우에도 사람들이 정말 많이 와주셔서 굉장히 성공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딱 떠오르는 거는 저희가 제일 땀을 많이 흘렸던 활동들이 기억에 남는데요. 작년에 진행했던 신년식 같은 경우에는 임직원분들이 자유롭게 팀원분들이랑 오셔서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월이나 회사에 바라는 바를 적는 소망월, 그리고 신년의 행운을 비는 카드 제작소 등을 운영했었는데 되게 많은 임직원분들이 참여해주시고 반겨주셨던 기억이 남습니다. 그때 그루비도 굉장히 유명해졌고요. <laughs> 그루비 캐릭터는 귀여움이 세상을 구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 조직 문화를 임직원분들이 친근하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만든 캐릭터고요. 어, 저희 회사 경영 철학의 궁극적 목표가 뭐죠, 여러분? <laughs> 행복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 행복에 착안을 해서 행복을 상징하는 파랑새로 네, 만들었습니다. 그 그루비 컬러는 보시다시피 SPC 로고 컬러고요. 그 파란색 부분이 이 그루비의 컬러고 노란색 부분이 해피의 컬러입니다. 저희가 SPC 그룹이니까 그 그룹이라는 글자를 조금 더 귀엽게 변형을 해서 그루비라고 만들었고요. 해피 같은 경우는 임직원 이름 공모전을 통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희가 매년 진행하는 임직원 만족도 조사에서 예전보다 조직의 분위기가 조금 더 말랑말랑해졌다는 답변을 많이 해주셔서 실감하고 있습니다.
각사에서 진행하는 조직문화 활동들이 조금씩은 저희 회사를 긍정적으로 바꿔간다는 말을 많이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그런 글들을 보면 뭐 저희를 포함해서 다른 분들도 되게 뿌듯하다고 느끼고 있을 겁니다. <laughs>
트렌드는 어떤 거예요?
중요한 프로젝트가 많은데 <laughs> 하나만 뽑자면
님 캠페인입니다. 저희가 최근에 진행했던 설문조사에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님 호칭을 사용하는 것을 어려워하시고 또 많이 사용하지 않고 있다고 답변을 주셨거든요. 이 부분을 어떻게 풀 수 있을지 고민 중에 있습니다.
트렌드인가요?
네, 트렌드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제 엠지 세대들이 많이 유입이 될 거고, 그리고 엠지 세대들과 더불어서 기성 세대들도 함께 공존하고 있는데요. 이 두 세대를 다 아우를 수 있으려면 좀 더 수평적이고 또 두 세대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기업 문화가 중요해지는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선 저는 엠지 중에 조금 더 엠에 가까운 세대라서
진짜 엠지가 들으면 좀 화를 낼 것 같긴 한데
눈치 보지 않고 자신의 의견을 피력한다고 생각하는데요.
남들이 할 수 없다고 의심하는 것에 대해서 주저없이 할 수 있는 게 저희 특징인 것 같습니다.
기업 문화가 더 나아가기 위해서는 상사분들께 뭐 할 말 못할 말 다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많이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우선은 서로 설득하고 이해하는데 시간이 필요가 없고요.
장점은 뭘 말해도 그게 쉽게 이해가 되고
뭐 얘기를 할 때 찰떡같이 알아듣는 면이 있고요.
신속함과 추진력이 조금 높습니다. 네, 그것이 장점입니다.
단점은 저희의 생각이 비슷하다 보니까 좀 윗분들의 생각을 알아차리기가 어렵고 조금 설득에 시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보다 조금 더 말랑말랑해져서 더 다닐맛 나는 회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업문화 성과가 가시적이지 않은 부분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뭔가 성과를 내고 있다, 자신감을 갖자 하는 멘탈 관리가 요즘 저의 고민입니다.
어, 제가 아무래도 엄마다 보니까 좀 부모 임직원들을 위한 기업 문화가 아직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해결해 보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게 동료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자기개발 지원해주는 회사 분위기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을 만드는 것이 저희의 <laughs> 목표입니다. <laughs>
어, 이제 좀 이성적이고 성실한 분이면 좋을 것 같아요.
매사 긍정적이고 은근히 땀 흘리는 업무들이 많아서 체력이 좋은 분이 <laughs> 왔으면 좋겠습니다.
피플앤컬처 팀이란?
소속팀이다.
티. <laughs>
휴지 좀 갖다 주실래요? <laughs> 저에게 피플앤컬처 팀이란 <laughs> 이직을 망설이게 하는 팀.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되죠? <laughs> 네, 저에게 피플앤컬처 팀이란 <laughs> 사랑입니다. <laughs>
오전 반차 대 오후 반차.
오후 반차.
오후 반차, 싫은 건 먼저.
오후에 집에 일찍 가는 게 더 좋습니다.
사무실 출근 대 재택근무.
재택근무, 집이 멉니다.
사무실 출근, 동료들이 보고 싶어요.
대 얼굴 보고 대화.
얼굴 보고
대화하기, 사람은 얼굴 보고 대화해야 합니다.
저는 면대면에 강하거든요.
매일 회식.
매일 야근하겠습니다. 회식이 싫습니다.
매일 회식, 공짜 술. <laughs>
대 전문가 역할.
리더십 역할이 좋습니다. 우두머리가 체질이라.
전문가 역할, 전문가 역할을 해야 밥 먹고 삽니다.
만사 오케이인 상사.
능력 있는데 깐깐한 상사, 그 능력 저희가 충족시켜 드릴게요. <laughs>
어, 깐깐한 능력 있는 분이 좋습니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피플앤컬처 팀! <laughs> 우수한 인재를 언제나 모집하고 있으니 많이 지원해주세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지원해 주세요. 빠진다요.
슈.
<laughs>